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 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육 분입니다. SOXS. 자, 보겠습니다. 월봉 뭐 시초가에서 계속 눌러요. 예, 상단선 두들겨 맞고 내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볼펜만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하단선의 위치는 여기죠. 예, 십육 점 사일 정도 돼요. 예, 그렇다. 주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어요. 하단선 아래에 있는데 이게 감질 않으니까 문제예요. 감아야 되잖아요. 이 아래 거를 이렇게 감아서 올려야 되는데 감지는 않고 계속 누르기만 하니까, 예, 오늘 이제 어느 정도 감는지를 보세요. 오늘 많이 감아야 돼요. 오늘 많이 감아야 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 주에 한 번 더 만날 거잖아요. 상단선 또 내려와요. 또 내려오니까 상단선과 만나야 돼요. 네? 상단선과 만나야 되는데 이왕이면은 아랫꼬리를 좀 잔뜩 감은 상태에서 만나야지, 이대로 만나면은 예, 한 이십 불까지밖에 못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예, 그래서 오늘 아랫꼬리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랫꼬리를 좀 감아줘야 돼요. 아랫꼬리, 아랫꼬리가 필요해요. 일봉은 예, 아직까지는 하방이에요. 아직까지는 하방이라 이게 좀 갭상승이 나와야 되거든요. 갭상승이 나와야 돼요. 보시면 예, 볼벤 이십 하단선만 찍었고 아직은 하단선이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봉은 아직도 하락의 흐름이 조금 더 우세하게 작용하고 있고, 어, 주봉도 아직은 저점을 방어할 만큼의 봉을 만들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안타깝지만, 예, 아랫꼬리만 확인한다. 아랫꼬리가 좀 많이 감, 감아서, 예, 오래간만에 좀 이렇게 아랫꼬리 긴 봉 좀 구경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어쨌든 참 미친 듯이 눌러놨네요. 음. 뭐 다른 건 이미 뭐 분기봉이나 이런 봉들은 다 매수가 아래 있기 때문에 뭐 설명 안 해도 되잖아요. 네? 여기도 지금 매수가가 여기니까요. 이십육 점 구구 불이니까. 그리고 육 개월 봉도 아마 매수가 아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큰 봉은 매수가 아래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냥 뭐 매수를 하셨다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손절 전략을 가져가기에는, 예, 위험 부담이 너무 크죠. 다만 아직 턴하지 못했어요. 이게 돌아서야 되는데 지금 음, 뭐 주봉이나 일봉 가지고 계속, 예, 찍어 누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좀 어리둥절하죠. 예, 봉이 이게 지금 큰 봉이 아닌데, 예, 작은 봉을 활용해서 지금 큰 봉을 찍어 누르고 있다라는 게 개인적으로는 좀, 어, 받아들이기 힘들다라고 할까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 인정을 해야지. 어, 지금 하락 추세로 보면 다음 주까지는 하락 추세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어느 정도 상승을 하든 이번 주에 상승을 못해도 다음 주에 양봉을 그리면 어쨌든 이제 하락 추세를 벗어날 수 있는, 예, 그런 기회가 오는 거죠. 그러면 음, 이월 이제 세 번째 주부터는 어쨌든 이제 위로 올라가는데 장애가 되는 그런 하락의 힘이 어, 꽤 많이 완화되니까 이제 상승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텐데, 음, 이제 다음 주에 양봉을 내려면 제가 봤을 때 오늘 좀 아랫꼬리 좀 달아주는 게 좋아요. 음, 그래야 다음 주에 좀 싸우기 좋죠. 예? 하단선이 지금 저렇게 발달하지 않아 가지고는 다음 주에 싸울 때도 좀 힘이 들 수도 있어요. 이왕이면 저가를 지키고 올라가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봤을 때는, 지금 상태에서 봤을 때는, 예, 아랫꼬리가 좀 필요하다. 그리고 일봉은 양봉이 필요하죠. 예, 일봉은 양봉이 나와야 돼요. 예, 양봉이 나와야 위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봉의 하락, 하락 추세를 타다 보니까 일봉이 올라가다가 그냥, 그냥 고꾸라졌어요. 예, 저거는 일봉이 힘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주봉이 힘을 갖고 있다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자, 여기까지, 예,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이게 매수한다 만다 뭐 이런 건 그다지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양봉이 하나 생겨야 돼요. 주봉에 양봉이 하나 떠야 매수 공략하기 좋으니까, 예, 좀 관망하시면서 사, 매수할 만한 봉이 나오는지 한번 기다려 보세요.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